자, 지금 보시게 되면 이제 저희 슈가가 보이실 거예요. 요걸로 이제 텐션감 주시면서 털을 떼어내실 수 있습니다. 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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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뭔가, 되게 신기해요. 자, 잠시만요.
그러니까.
여기 지금 여기 안에, 오!
털이 갇혀있어요.
요즘, 야, 지금 보이시죠?
약간 우리 그 보석 호박에 벌레 갇혀있는 것처럼 털들이 갇혀있어요.
야, 털들이, 뭔가 호박엿에 털 들어가 있는 것처럼. 야,
아니 근데 진짜 순식간이고 떼낸 뒤에도 빨개지지가 않아요. 전혀.
와. 진짜 보이시죠? 와, 지금 대박 신기해. 잠깐만요. 지금 여기 보시면, 제가 아까 분명히 이쪽에 털 되게 많았잖아요.
네.
여기 부분 벌써 사라졌습니다. 원래 이랬는데, 이래 됐습니다.
와, 진짜 이거는 가성비부터가 장난 아닌데요?
네. 오, 오! 대박! 한 가닥 한 가닥도 빠져. 맞습니다. 와, 텐션감 주시면서, 오! 이거 방금 보셨죠? 이런 미세한 작은 털들도 다 빠집니다. 이거 한번 보세요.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지금 진수님께서 하시는 것처럼 하실 때 처음에 너무 많은 곳을 바르지 마시고요.
오!
처음에 바르실 때 일정 부분 소량씩만 발라서 떼주고 올라가고 떼주고 올라가고 해주시면은 훨씬 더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.
와. 맞습니다.